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족 모임 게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예. 이렇게 가족들이 이제 네 식구가 있는데 네 식구 아빠, 엄마, 아들, 딸 차례로 이렇게 만나는 겁니다. 이렇게 다. 예, 가족은 성씨로 해서 열두 성씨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이제 김, 이, 박 시작, 채 이렇게 해갖고 신씨, 권씨까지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한 가지 얘기는 오씨는 아홉 번째인데 오자가 들어가서 이제 다섯 번째로 이렇게 숫자로 옮긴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적었죠. 여러분들이 게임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고 꼭 이렇게 아빠, 엄마, 아들, 딸 이렇게 여기도 따로 바꿔도 됩니다. 이렇게 아들, 딸 이렇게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똑같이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맞춰야 되는데 엄마는 꼭 아빠 밑에 있어야 됩니다. 아빠. 그리고 이제 아들, 딸은 아빠한테 갈 수가 없어요. 엄마를 모시고 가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족 놀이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내가 오늘 만들어 봤으니까 잘 해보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 되는 경우는 여기 다 엄마가 있죠. 근데, 근데 이제 오딸이 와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손에서 이제 손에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나와서 이렇게 될 경우에 박 엄마가 아빠를 가야 되는데 못 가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번은 실수, 성공을 못하는 케이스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네, 요렇게. 자, 이건 바로 포기를 하시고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이건 이제 둘이 있어도, 다 둘이 있어도 이렇게. 네 번을 깔는데 여기서 나왔을 때 이렇게 깔리면은 바로 이제 철수를 해야 됩니다. 끝내야 됩니다. 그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또 이 씬에는 아빠, 엄마, 오빠, 누이가 이렇게 넷이 있죠. 다른 데는 다 아들, 딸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오빠, 누이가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아빠, 엄마, 오빠, 누이가 이렇게 넷이 만나야 됩니다. 아니, 누이가 위로 갈 수가 없어요. 여기는 아들, 딸이 왔다 갔다 서로 자리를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는 꼭 이렇게 지켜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왕이 이제 있다는 집안에서 딱 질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이렇게 만약에 누이가 있는데 누가 여기가 앞에 있다. 이게 되면 이것도 바로 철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못 가니까요. 이루어질 수가 없죠. 딸이 있어서. 딸도 못 가고 누이도 못 갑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바로 철수를 하고 다시 이제 시작해야 됩니다. 네, 아빠, 엄마. 그리고 이제 박 엄마 밑에는 바로 이렇게 가야 돼요. 근데 아들, 딸이 이렇게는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엄마를 꼭 모시고 가서 이렇게 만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나야 돼요. 요것이 이제 룰, 이제 게임 규칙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꼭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른 버릇은 안 되고 꼭 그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서 이제 아빠들은 다 여기 열쇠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열쇠가 있으니까 바로 위로 갈 수가 있는데, 엄마나 딸들은 여기를 이제 집을 차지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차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빠 밑에 엄마, 엄마 밑에 딸, 아들. 아들이나 딸이나 이제 여기는 바뀌어도 된다. 그거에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 번만큼은 꼭 누이가 오빠 밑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바뀌어도 되지만은 여기는 꼭 오빠 누이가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것이 이제 게임의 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게임을 첫 번째 한번 해볼게요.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많이 섞어서 이제 이것이 이제 타투 같은 경우는 절반을 잘라서 해도 되고, 트럼프는 이제 네 등분해서 이렇게 두꺼운 종이로 이렇게 하면 좋죠. 그리고 이제 에이포 용지로 잘라서 해도 됩니다. 마흔여덟 장 잘라서 이씨, 김씨, 박씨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아들, 엄마, 아빠, 딸 이렇게 해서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한번 해보세요. 가족들이 다 하면 됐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열두 장을 깝니다. 자, 최아들, 서엄마, 오엄마, 김아빠, 오아들, 정아들, 김엄마. 순서가 없이 막 나오죠. 이렇게 최아빠, 박아들, 오아빠, 김아들, 한딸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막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데 이건 쳐서 나오는 거니까. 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이제 많이 만나면 좀 유리한 편입니다. 자, 오 엄마가 있고 오 아빠가 있죠. 이렇게 이제 여기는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빠, 엄마. 자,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근데 김 아빠가 있고 김 아들이 있죠. 이건 못 갑니다. 왜냐면 김 엄마가 있어야 되니까. 김 엄마 여기 있죠. 그럼 갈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이렇게 많이 만나면은 좀 유리한 게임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되죠. 자, 오, 아들. 오, 오도 이제 아들이 엄마 있는데 가야겠어요. 이렇게 이제 많이 만나서 여기가 많이 표현됩니다. 최 아빠, 최 아들이 이제 못 간다 그랬죠. 이렇게 못 가요. 엄마가 있어야 돼요. 자, 이런 다음에는 이제 다시 이제 이걸 깔아야죠. 자, 열두 장을 또 까는 겁니다. 열두 식구를 들어가서 여기는 이제 강엄마는 이제 남의 아빠한테 이제 자리를 들려줘야 됩니다. 내줘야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열두 장을 또 깔았죠. 열두 장을 깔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 엄마, 한 아빠 있으면 갈 수가 있죠. 그럼 여기 자리가 또 빕니다. 이런 때는 이렇게 강 아빠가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빠가 열쇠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엄마도 데려오시죠. 자, 부부가 이렇게 잘 만나는 겁니다. 이런 것이 이제 재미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하는 거. 자, 이 아빠, 이 누이 안 되죠. 여기는 엄마도 있어야 되고 오빠도 있어야 됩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이를 갈 수가 없어요. 자, 채 딸, 채 엄마는 갈 수가 있죠. 이렇게. 근데 이제 채 씨는 엄마가 이제 아들 밑에 있네요. 이때는 이제 아빠가 있어야지 갈 수가 있습니다. 채 아빠가 여기 있네요. 그리고 이런 때는 이 아빠가 갈 수가 있으니까 자리에 이렇게 아빠의 자리를 이렇게 쫙 해주고 가족을 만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것이 이제 게임의 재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같은 식구들이 있으면 이제 다 가리고 사, 마지막 숫자만 이렇게 내서 헷갈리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이것도 아까 얘기했죠. 아들이 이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럼 한 식구가 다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문을 잠그고 식구끼리 안에서 논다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자, 한 엄마 아빠도 있네요. 한 딸. 갑니다. 아직까지 식구가 하나 더 있어야지요. 야, 이 누인 아빠는 안 되고, 자, 여기는 이제 안 돼요. 안 되니까 이제 깝니다. 또 한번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임 아빠를 이렇게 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줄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도 이제 빈 자리가 하나 있으니까 또 이용하는 것도 좋죠. 그래서 이제 잠시 후에 합니다. 이런 것을 잘 하셔야지 이제 이게 운입니다. 이게 그래서 가족을 만나게 하는 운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깝니다. 이렇게 해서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도 털었으니까 이렇게 이제 열두 장을 다 까는 겁니다. 이렇게. 자, 까서 여기서 이제 또 보는 거예요. 임 딸, 임 엄마 이렇게 갈 수가 있죠. 자, 오 딸, 딸, 오 딸 이제 오고 식구들끼리 다 만나죠. 만나면 또 이제 예, 열쇠를 잠그고 이렇게 또 봅니다. 신, 딸은 신, 엄마한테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갈 수가 있고, 이는 이제 누이 오빠 만났네요. 오빠한테 갈 수가 있어요. 음, 자, 서 아들, 서 엄마 여기 있네요. 엄마한테 갈 수가 있죠. 이렇게 갑니다. 자, 이제 갈 수가 없죠. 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이제 이 아빠가 있고 오빠 누이가 있죠. 근데 엄마를 모셔야 돼요. 두 아들, 딸들이. 자, 이제 또 갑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다 이렇게 다 깔렸습니다. 식구가 다 나왔어요. 네, 누가 어떻게 양보하고 누가 다. 신아빠, 신아들 못 가죠. 엄마가 없으니까 못 갑니다. 자, 자, 권 엄마는 아빠한테 갈 수가 있죠. 이렇게. 자, 하고. 음.
소딸도 소 아빠한테 못 가죠. 음, 강 딸은 오빠한테 갈 수가 있어요. 오빠한테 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 여기는 뭐 꺼리는 게 없으니까. 아까 여기에서 이렇게 됐었죠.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 잘 알아서 하는 게 잠깐 이거를 강 아들을 강 딸한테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신아빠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신엄마하고 딸이 이제 또 올 수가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런 것이 이제 요, 요 게임의 이제 재미입니다. 요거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그 아들이 또 엄마한테 이렇게 아빠 엄마한테 또 올 수가 있죠. 그다음에 여기가 또 나한테. 여기는 누구 아빠를 해줘야 되냐 이게 문제예요. 아빠. 자, 소딸. 자, 그 아빠를 이렇게 이제 해줍니다. 자, 해준 다음에 이제 인, 인, 아들, 딸을 이렇게 또 해주죠. 이렇게. 엄마가 갈 수 없으니까. 그럼 여기 이제 아들이 자리가 났다. 그때 이제 소엄마가 이제 이렇게 또 아빠 찾아서 이렇게 또 엄마가 딸을 데리고 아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또 자리가 하나 났죠. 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아빠, 아빠만 갈 수 있어요. 엄마는 못 갑니다. 여기를. 그러니까 그거를 준다. 그러면 이제 서로 갈 데가 없죠. 갈 데 없으면 여기서 아빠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빠도 갈 뿐이 없네. 이분은 뭐 가봐야 여기가 막힌 거니까 소용없고.
갈 데가 없습니다. 아, 섣달이 일로 오면 되겠네요. 섣달이 일로 와서 자, 이렇게 답니다. 그러면 아빠가 이렇게 이제 가고 엄마 이렇게 또 이제 모시고 오는 거지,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임, 임 엄마하고 아빠한테 갈 수가 있죠, 이렇게. 자, 자, 그럼 이제 강 엄마 아빠, 강 딸 아들이 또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예, 갈 수가 있네요. 갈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뭐 갈 길이 없으니까 여기서만 안에서만 해야 되니까 이제 삼, 팔, 이, 칠. 친아들이 이제 또 갈 수가 있죠. 자, 저거 이제는 이제 갈 데가 없네요. 그렇죠? 여기는 아들은 여기로 가야 되는데 막혔고. 자, 그럼 이마 아빠를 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집이 있으니까. 아빠니까 이제 갈 수가 있죠. 땀은 열고 들어가서 문 잠그고 지내고. 그럼 이제 김 딸도 이제 여기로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납니다. 종 엄마가 아빠한테 갈 수가 있고, 이 오빠 누이가 이렇게 모셔서 엄마를 모시고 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엄마를 모시고 가면 잘 됩니다. 자, 잘 풀렸는데 딸이 이제 엄마한테 갈 수가 있고, 한 아들도 한 엄마한테 갈 수가 있죠. 자, 권 딸도 권 엄마한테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박 딸이 박 엄마한테 갈 수 있고, 정 아들도 정한테 갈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정 아빠가 이리로 가고, 박 아들이 이제 여기로 가서 또 서 아빠 이리로 가면 다 만난 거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만나게 됐네요. 다. 자, 이렇게. 요런 게임입니다. 요런 게임. 요런 게임. 요런 게임. 요런 게임. 자, 이렇게 식구가 다 만났죠. 처음부터 일, 이, 삼, 사 안에도 이렇게 다 아빠들이 위에서 다 집 열쇠를 따고 들어가서 식구들을 다 이렇게 모이게 했죠. 만났죠. 그래서 이렇게 안에 식구들 안에 들어가서 재밌는 것도 얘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테레비도 보고, 그리고서 이제 시간 있으면 요 게임도 이제 한다는 얘기예요. 요 게임도 다 이렇게 재미있게 즐긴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잘 보셨으면 꼭 만들었어요. 트럼프는 네 조각이라고 하트는 두 조각이라고, 종이가 빳빳하면 좋고 그렇지 않고 에이포 용지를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그 기차 타고 여행 멀리 가시는 분들 기차 안에 탁자가 있죠. 그러니까 조그만하게 그 탁자에 맞게 마흔여덟 장을 모아서 노려서 오려서 이렇게 이제 글씨를 써서 이렇게 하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여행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